Merci, bonjour, bonjour, merci. 야, 세트장 아니냐 여기?
진짜 진짜 멋있다.
어? 여기 집들 봐봐.
어머, 어, 이거 찐이다, 찐.
와, 진짜.
완전 중세시대로 들어왔어.
진짜.
너무 예쁘다. Merci beaucoup.
야, 여기 마트는 또 처음 가보네. 게맛살이다. 아, 소세지네.
딱 봤어.
맛살 아니야, 소세지야 그냥.
아, 소세지야?
어, 그냥 강소. 조금 분위기가 다르다, 그쵸? 뭔가 구조가 일단 우리가 익숙한 구조가 아니야. 오, 역시 삼겹살.
음, 음.
그치? 역시 프랑스에서도 삼겹살 먹나 보다. 오 유로, 육 유로.
음, 진짜 싼데?
아니, 피자가 너무 싼 거 아니야? 도우도 얇아. 여러분 지금 이게 이 점 사오니까 프랑스는 납, 납작복숭아지. 오, 프링글스 일 점 칠삼 유로. 여보, 프링글스 싸다. 에비앙 물 없나? 에비앙? 역시 와인의 나라. 와, 와인 봐라. 이야, 일단 종류가 진짜 많다. 코너 자체가 많아, 그치? 와인이 종류도 많고.
가격대가 되게 싸.
아, 그래?
저 봐봐.
어, 아, 그러네?
오에서 삼.
야, 이거 삼 유로. 한 거의 만 원이 안 넘네, 다. 일단 딱 봐. 쫙 스캔을 해. 쫙 스캔했는데 잘 모르겠다. 그러면 아니, 중간 정도.
제일 싼 거 사?
그대로 사는 거지. 중간 정도. 어, 나 이거 알엠.
레몬스터.
어, 레몬스터. 레몬스터로 가자.
와인.
역시 불어를 들으니까 프랑스에 온 걸 느끼게 되네.
느낌이 너무 다르다, 야.
어, 실감이 나네.
실감이 난다.
영재 왔어요?
아, 네, 왔어요.
프랑스 왔어요. 저희는 지금 이제 벨기에 넘어서 프랑스로 넘어왔고요. 어, 벨기에는 뭐 아쉽긴 하지만 저희가 나중에 이제 다시 영국이랑 이쪽 들어올 때 좀 진득하게 보기로 하고, 일단 저희는 빨리 파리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일로 왔고, 여기는 샤를레빌 메지에르라고 하는 그 프랑스의 북부 지역이에요. 조그만 도시인데 여기 저희가 오늘 에어비앤비를 좀 잡고 하루 좀 자고 가려고 해서 숙소 잡을 거고. 와, 따라라따.
<gasps> 대박.
이야, 씨.
대박이다.
아.
이게, 이게 역시 에어비앤비의 찐이지.
이야, 중세 온 것 같아, 중세. 편집해야지. 야, 프랑스여라. Bonjour, 니콜라스.
봉수.
우와, 너무 신기하다. 와, 이게 뭐야? 갑자기 왜 발레볼 이게 왜 나와? 우와.
오, 너무 멋있다.
이야, 이야, 씨.
비현실적이야. My God.
세트장 같아.
헐.
와, 이거 봐, 이거 봐.
Daddy. 와, 너무 예쁘다.
아, 여기가 디칼르 광장이구나.
와, 이게 미쳤네. 여기 진짜.
이거, 와.
와, 이 분위기 어쩔 거야.
와, 장난 아니다.
<laughs> 어, 이게 진짜 잘 해놓은 거야.
세팅, 세팅 남다르다.
여기 그냥 비어있는 공간이잖아. 근데 여기를 어떻게 보면 사람이 모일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커뮤니티 장을 만들어 놓으니까 당연히 이거 하다 보면 배고프지. 몇 번 사 먹는 거야. 여기가 그 인형극 하는 거가 굉장히 유명하다라고 해요. 이 년에 한 번씩 세계 인형극 그런 축제? 이런 걸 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전 세계의 인형의 어떤 대가들의 중요한 공연들이 여기서 많이 한다라고 해요. 소개도 하고. 참 대단한 곳이네요.
Is it free? Yes. Uh, we wanna it.
아, 이거 쓰고 나서 다시 반납하는 거구나.
음, 음. 대박. 좋다. 짱이다. 아이고, 아이고, 미안. 아이고, 아이고.
에그.
이거 되게, 되게 비현실적이다.
어, 이 음악 뭐야 이거 완전 프랑스다운 노래야 이거.
그냥 전체 세트장 같아.
이거 그냥 바닐라 아닌 것 같아.
좀 다르지? 이것도 먹어봐요.
바닐라 아니고 바닐리였잖아. 바닐리?
난 안 먹어. 나 먹어봤어.
<laughs> 정수?
Merci beaucoup. 날씨가 오늘 너무 좋다.
너 아까 안 나온다고 그랬잖아.
응? 내가?
그래.
아니야. 망설였지, 그냥. 잠시.
여기가 그 프랑스의 유명한 그 시, 시인 아서 랭보의 박물관입니다.
가서.
여기가 고향인가 봐요. 어, 아서라예. 그래서 여기 무덤도 있고 박물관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건물이 되게 멋있네요 여기. 야, 야, 이 냄새부터 이미 냄새부터 쿰쿰하다. 그치? 야, 이거 거의 뭐 캐리비안이야 이거. 야, 도심 한가운데 이런 게 막 있네. 멋지다. 태극기가 없네.
어떻게 하는 거지?
티켓이 없잖아.
그러니까.
뭐 해야 되지? 아, 티켓 뽑아가는 거구나.
아, 지금 여기서 이제 시작되는 거구나.
음.
어. 오케이. 가보자고.
야, 오늘 저녁 커리 커리, 치킨 커리 잘 먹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와.
우리가 파리를 구칠이 타고 달릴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일 년 전에?
<laughs>
헤헤, 헤헤.
야, 일 년 전만 해도 못했지. 두근두근. 오, 씨, 너무 촥 이거. 일단 티켓을 넣어.
십사 점 팔.
십사 점 팔?
지금 여덟 시간 넘었는데 해가 너무 쏟아진다, 야.
그러니까.
팔 분 걸리고, 이 도로가 이십일 분 걸리고. 왜 떨려? 베스트 드라이버가.
응? 파리 입성. 자, 고속도로 나와서 이제 일반 도로로 이제 들어가고요. 아, 떨린다. 야, 저희 영재 왔어연, 파리 왔어연. <laughs> 굉장합니다. 차가 없네. 이 사람들 다 갈, 갈 거야, 갈 거잖아.
응. 어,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
그러니까. 아, 굿모닝이죠. 네. 오늘 파리에서 잘 잤어요. 아주 잘 잤고, 저희 이제 파리 시내로 이제 들어갈 예정인데 차는 여기다 놓고 대중교통으로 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어, 장시간 동안 오늘 하루 종일 좀 차를 비워둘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이런 커튼이라는 거 다 쳐놨고, 문 다 잘 잠궈놨고, 귀중품 다 숨겨놨고, 네, 전기 좀 낮춰놨고. 자, 일단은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전철역이 있습니다.
가봅시다.
전철역 이름은 아, 굉장히 어렵습니다.
트립하우스 일로 가겠습니다. 가시죠. 우리 지금 일곱 시 사십팔 분이에요. 진짜 이렇게까지 일찍 출발한 적이 없는데 역시 우리의 귀인이 지금 멀리 머나먼 고국에서 지금 어?
난생처음.
오셨으니 버선발로 뛰어나가야지.
그럼.
자, 우리가 있는 동네는 바로 따라해보세요. 메동.
매동.
메동. 일단 저희는 차를 가지고 파리 시내 안으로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어, 우리나라에서도 매연 저감 장치 관련돼서 이 환경 규제 진행하고 있잖아요.
어.
그것처럼 파리는 훨씬 더 먼저 이천십사 년인가? 에서부터 먼저 이십사 년도에 디젤차 완전히 없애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서는 차량 등급제부터 해서 규제를 강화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천 년식 이전 차는 아주 그냥 특별 관리 대상이에요. <laughs> 저희 구칠이가 이름이 구칠이인 이유가 구십칠 년생이라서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 차는 아예 들어가지를 못해요. 근데 이게 다 그런 건 아니고 부분적으로 이렇게 도, 파리 도심 내 존과 구로 나뉘어져 있는데, 존까지는 아예 완전히 못 들어가고 구까지는 좀 어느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것 같긴 한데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는 아예 들어가지를 못해.
맞아.
그래서 우리가 어제, 어, 여기 차박지 올 때도 저녁 여덟 시를 피해서 왔지.
응.
어, 그래서 저희는 계속 이렇게 움직이려고 해요. 뭐 어쩔 수 없죠. 그리고 뭐 파리에 가면 파리법을 따라, 따라야 되는 거잖아요. 맘 편히 운동 좀 할 겸 파리에서는 좀 많이 걸을 거야. 어.
여기야?
오, 오. 야, 전철역 왜 이렇게 예뻐?
응.
아, 우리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서 가야 돼. 여기서 갈아타야 돼. 여기서 네번정거장 가서 자벨에서 갈아타야 돼. 여기야, 가자.
놀이기구 타고. Oh my god. 맞아, 맞아.
센강입니다. 센강. 여기 이쪽으로.
영재왓서현 에펠탑 왔어요.
에펠. <laughs> 가자.
어, 어, 맛있는 냄새나.
야, 어때? 파리 아침 출근길을 걷는 기분이?
좁게 쌀쌀하긴 한데 그래도 너무 좋다.
음. 파리 아침은 진짜 이 거리에 빵 냄새가 와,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다.
흔한 동네 빵집 냄새 너무 좋아.
으, 다 맛있겠다.
와, 진짜.
다, 다, 다 맛있겠다.
파리의 첫 일정은 사실 우리가 지금 파리에 오려고 했던 계획은 없었잖아.
맞아.
지금 당장은 이제 뒤돌아 오는 돌아오는 길에 어, 쉥겐 동유럽 쪽에서 있다가 돌아오는 길에 이쪽 서유럽 들어오려고 했었는데, 저희 그 한국에 정말 좋아하는 지인이 있어요.
맞아.
그 성지 순례길 오신다고 해가지고 겸사겸사 얼굴도 뵙고 또 얘기도 나누고 할 겸 해서 파리에 왔죠. 음.
그랬죠?
<laughs> 그래서 오늘 그 형 만나러 가고 있어요. 어, 되게 고마운 형이고, 하긴 우리 뭐 형이라고도 한 적도 없는 것 같아, 그치? 어.
어, 저희는 그 영어 닉네임 부르거든요, 서로.
어색하다, 형이라고 하니까. 어, 어, 형 오빠가 어색해.
그냥 에디, 벨라, 데니.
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부르는 게 너무 익숙하고,
또 감회가 좀 새롭네. 이렇게 또 머나먼 타국에서 이렇게 보는 건 처음이잖아.
어, 그것도, 그것도 되게 좀 신나고, 그리고 딱, 딱 맞춘 것도 아닌데 되게 이 시즌쯤에 오 년 전에 허니문을 왔는데.
그치? 음. 그러니까. 맞아, 맞아. 또 시기도 기가 막히게 딱 그때 정확히 오 년 전, 딱 요맘때 칠월 초.
맞아.
어, 그래서 감회가 새롭네요. 그때는 비행기 타고 왔었는데 요번에는 한 세 달 걸려서 차 타고 왔네. 뭐 그냥 가나 봐. 뭐 신호가, 어, 신호가 의미가 없어.
의미 없어. 신호 의미 없어.
그냥 막 가네.
그냥 가.
아, 바뀌네. 그냥 바로바로. 또 타이밍이 또 기가 막히게 바뀌어. <laughs> 쟤 왜 이렇게 말랐어?
<laughs> 대, 어, 진짜.
어?
데니! 데니 무슨 일이야? <laughs> 아니, 데니 왜 살 빠졌어요?
살 많이 빠졌지?
그니까 살 엄청 많이 빠지셨는데?
진짜 왜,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한 육 킬로그램 뺐어.
그니까.
운동에서 일부러 빼신 거예요?
다이어트 했지.
진짜?
야,
빵 먹어.
응.
야, 사전 준비하신 거예요? 사전 준비?
그렇지.
지금? 와.
배가 많이 줄었어.
전반적으로 다.
진짜.
근데 이제 슬림해졌어요, 진짜 완전.
응. 응, 응. 무슨 일이야?
니네 어제 영상 봤어. 이거, 이거 못 찾아서 바이크 형이 찾아다 준 거.
<laughs> 맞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우, 꽤, 꽤 크다. 아유,
그니까.
알아?
가지고 오시느라 고생하셨네. 아, 이상하다. 약간 <laughs> 나 파리에서 만나니까 그냥 강남에서 만나는 것 같은데 되게 지금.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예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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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엄청 많네?
그래.
<laughs> 왜 이렇게 많냐? 와, 감사해요.
와. 감사합니다.
기차 타고서는 딱 내렸는데 에펠이 딱, 네, 바로
아, 그래?
응.
옆이에요. 거기서 걸어왔어요 지금. 한 삼십 분 걸어왔어요 지금.
응.
지금 보면은 여기도 역시나 주차 대란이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보면은 다 차가 그냥 막 그냥 댈 수만 있는 데는 차를 다 대. 그리고 차가 다 일단 작은 차들이 많지. 그리고 이제 뭐 범퍼나 이런 거는 뭐 이제 내 거 아니다 생각하고 이제 그냥 가는 거고. 약간 룰이야, 국룰이야. 범퍼 내 거 아닌 건 그냥 박아도 돼.
소모품이다.
어, 그리고 받쳐도 되고 다 이해돼. 그러면 좋은 차들은 다 어디가 있냐? 좋은 차들은 다 바깥에 안 나와 있지.
지하주차장?
그렇지. 좋은 차들은 다 지하 주차장. 거기 내려가면은 이제 온갖 좋은 차들이 다 있는 거지, 이게. 음.
어.
메시.
누가 그랬는데? 설탕 넣고 각설탕 하나 넣고 이백 번 저으라고.
이백 번?
그리고 한 방에 먹는 거라고.
아, 한 방에 확 털어먹는 거라.
아, 맛있다.
맛있어?
응.
안 써?
응. 저는 S 어느 순간부터 안 쓰더라고요.
안 써요?
인생의 쓴맛을 느껴봤구나.
어, 바짜 바짜 라바짜. <laughs> 라바짜.
라바.
이거 이태리 아닌가?
어, 맞죠.
그치, 이태리잖아 이거.
좋구만.
아, 아, 날씨 좋네.
날씨도 너무 좋고.
제가 아까 쓰려고 했던 카드가 시간이 다 돼서 다시 현금 주고 새로 티켓팅을 했어요. <laughs> 쉽지 않네.
현금 좀 더 뽑아놔야겠다 지금.
그러니까 현금 필수야.
없지?
아니, 저희 지금 버스 타고 오는데 티켓이 이전 거가 환승이 안 돼가지고서는 현금으로 다시 결제하려고 하는데 저 기사 형이 아무 말도 없고 그냥 뒤로 가라 그래갖고선 타고 왔는데 문을 안 열어줄까봐 걱정했는데 문을 열어주네요. <laughs> 공짜로 탔네, 공짜로. 어, 이십사 시간이야?
Nice.
Very nice. Fromage, Roquefort.
어허허.
아, 치즈?
Yes.
아,
아.
Very good.
아, 오케이.
아, very good.
어허허.
아, 맛있겠다.
Back.
아니에요. No, No, no back.
No? trente-deux cinquante-sept.
삼십이 점 오칠.
Just a minute.
오케이.
Je vous en prie.
아, 여기 좋네.
최고다.
이런 길이면 걸을만 하지. 순례길에도 이런 숲길이 있나요?
있지 않을까?
<laughs> 저는 거의 그냥 땡볕길만 먼저 봐가지고서는. 아, 우리 구칠이. 아,
어, 이거 영상에서 봤는데 어제 이거 꿰맨 거?
영광의 상처. 장난 아니죠. <laughs> 일단 뭐 짠하자.
건배.
짠.
음. 아.
사병 치고 괜찮죠?
어, 야, 이거 되게 맛있는데?
음.
그 필스너라서 약간 익숙한 맛.
응.
야, 맛있네.
응. 아, 좋아 좋아.
근데 매번 이렇게 똑같은 걸로 다니면 또 좀 다르지 않아?
음.
막 재밌고 이런 건 좀 덜하지 않아?
그 생존이죠, 생존.
익숙하니까. 이 공간이 이제 익숙하니까.
아.
익숙하죠. 근데 이제 막 여러 가지가 이제 막 에피소드가 계속 생기니까 그런 재미는 또 있죠.
음.
이제는 에어비앤비 잡거나 이렇게 자잖아요. 숙소에서. 여기서 자는 게 더 좋아요.
편해.
네.
음.
이게 확실히 아늑하다 그래야 될까?
공간이 이제 너네한테 이제 맞춰졌으니까 익숙하니까.
<laughs> 네. 음.
나는 니네가 진짜 갈 거라고 생각 안 했어.
음.
얘기했을 때도?
아, 얘기할 때는 이제 아 진짜 가나 했지. 왜냐면 옛날부터 나는 니네들 보면서
음,
음.
너는 막 가고 싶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고 너는 고민을 많이 했었잖아.
맞아요.
그래서 사실 고민하면 힘들거든.
음.
거기다 이제 직장 들어가서 직장에서 이제 자리를 잡으면 그걸 접고 나오기 힘들잖아.
음. 맞아.
음,
근데 오 간다고 했을 때 아, 갈까 가요?
음.
음, 이랬는데 음 가겠구나.
음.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니네가 지금이나 이렇게 되니까 가는 거지. 만약에 애기가 있거나 나이를 좀 더 먹으면, 그러니까 나는 그 기준이 이제 사십 대야.
음.
음,
삼십 대까지는 뭐든 해봐도 된다 생각해.
음.
음,
결국엔 이십 대나 삼십 대까지는 돈을 쓰면서 배우는 거고 모으는 건 사십 대부터 모으는 거니까.
음.
내 생각에는. 그래서 지금 간 게 어떻게 보면 진짜 다행이다.
음.
이제 사십 대 아니니까.
그쵸, 딱 전이니까.
응. 그래서 막, 야, 니들은 뭐 아무 계획 없이 뭐 그 나이에 막 이런 얘기 하는 거는 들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음. 음. 맞아. 와. 아, 맛있겠다. 소고기는 여행에서 처음이야, 지금. 처음이에요, 진짜. 와.
자,
아.
이십 대에는 군대를 가서 인생을 어떻게 살아, 살아야 되는지를 이제 한번 고민해봤고, 삼십 대는 이제 인생이 이제 속도가 아니라 깊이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봤고, 대학원을 다니면서 사십 대가 돼서는 이제 순례자의 길을 걸으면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이제 고민해보고 싶다.
어허. 음.
어, 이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거지.
음. 제가 처음에 느꼈던 거가 바로 그거예요.
음, 그런 해결.
이 너무나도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거가
어,
음,
당연하지 않음에 있어서의 굉장히 이 작은 거에 대한 소중함.
전기와 물과 어, 비바람을 막아주는
음.
아,
집의 소중함을 느낄 수 없잖아요.
우리 집이 뭐 비, 비싸고 안 비싸고 이걸 떠나서 일단
어,
당연해지는 것들은 못 느끼니까.
네, 네. 물에 새냄새 안 나는 게 이렇게 소중한 거였었구나.
맞아.
아, 물
러시아,
네.
냄새까지 해요.
러시아가 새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와, 러시아 진짜. 이렇게까지 안 생겼던 것 같은데.
어디?
잠깐만, 여보, 지금 위를, 위를 들고 있어, 살짝. 위를 들고 있어, 살짝. 아, 오늘도 잘 잤고요. 자, 이제 오늘은 루앙이라는 곳으로 출발을 할 예정이에요.
여기 타?
네. 어, 조심하시고.
음.
야.
이 앞에 이 건물 보세요. 앞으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어, 그러네.
<laughs> 이게 잔다르크. 잔다르크가 화형당한 데가 여기예요. 저 십자가 아래.
진짜?
음. 그 아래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만들어 놓은 거는 그때 그 불이 올라가는 그런 걸 표현해 놓은 거라고 하더라고.
음.
저희가 식당은 바로 여기입니다.
와우.
이거?
오.
예, 예.
굵기 많은 거? 오.
고려시대 천사백사십오 년
Yeah, I mean, I don't really do that, to be honest.
라 꼬랑, 꼬랑인가 꾸랑인가.
오, 나.
여기 어, 태극기 보이시나요? 맨 왼쪽에, 왼쪽 위에 있는 태극기.
여기 미쉐린이야.
어, 그래요?
여기.
어, 미슐랭은 나 몰랐는데.
오.
미슐, 어, 십구 년 미슐랭이구나.
뭐라고? 미슐랭이야?
어, 가시죠. 와, 일단 여기, 여기 이런 거, 이런 거. 어, 누군지 모르겠지만.
어, 이 사람 그거잖아. 케네디.
어, 어, 그쵸, 그쵸.
존 에프 케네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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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왕님. 여왕님 오시고.
우리 사진도 하나 걸어놓을까?
<laughs> 어, 가간가? 아닌데? 와, 타잔도 있고.
넘어.
뭔가 이렇게 진짜 많다.
오, 헵번, 헵번, 오드리 헵번. 야,
어때요? 그냥 여기 있을까? 나쁘지 않은데? 여기도?
이게 가운데 빨간색 이 메뉴가 약간 런치 메뉴 같은 거고.
응. 응. So, can do it.
음.
It's the oysters. 오.
와우.
야, 이거 비주얼이? 이거는
와우, 쉽지 않다. 에디.
쉽지 않은 비주얼인데? 역시 간이었군. 오, oyster 장난 아니다. 오, 걔네 뭐죠? 슈림프?
응.
이 위에 있는 건 뭐야, 이거? 김?
김튀김? 김튀김 같고 밥인데?
음. 표정 왜 그래? 아니야?
뭐 비린 것 같아.
드린 것 같아?
응, 나쁘지 않다.
<laughs> 야, 여러분 이게 푸아그라입니다. 푸아그라 많이 들어보셨죠? 음, 바로 거기에 간이죠.
맛있어? 뭐가 맛없어. 여행이 끝날 때랑 지금 때랑 느낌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지금 삼 개월 차에 느끼는 거는 아, 알겠고 이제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고 내 가족이 있고 거기가 천국이다.
그래.
근데 이제 떠나봐서 그 감정을 계속 한국에서 살 때는 제가 계속 궁금했으니까 외국 친구도 막 이런 상황에서 만들고 싶고 근데 저희는 많이 겪긴 겪었잖아요. 더 많은 에피소드가 나중에 남았을지 모르겠지만 이미 충분하다. 나는 이제 그걸 토대로 한국에서 잘 살 수 있겠다.
집에 가고 싶다는 거야?
이제 가면 돼. 샤를드골 공항에서 요번에 뭐 이번 내일 모레 비행기 끊어줘? 가면 돼.
그냥 좀
가서 열심히 돈 벌어가지고 영재 그 여행 경비 나 많이도 아니야.
저희 계속 얘기했었거든요.
딱 그냥 오십만 원만 보내줘. 나 어떻게 비벼볼게.
Madame.
와우.
Merci.
<laughs>
와.
Canette.
어, 어, 예쁘다.
예쁘다. 야, 이게 오리 오리 다리입니다. 오리 다리.
야, 진짜 너무 귀엽네.
야, 오리 다리 왜 이렇게 비싼 거야?
난, 난 이거 하나 주고. 스테이크보다 오리다리가 더 비싼가 봐요.
그러니까.
그냥 닭다리 같은데요? 백숙, 백숙, 어, 장닭, 장닭 같은.
나도 먹어볼래.
연계꼬랑내야.
꼬랑내.
아니, 나 이거 냄새.
이거 하수 치즈.
Oh my.
이거는 좀
야, 이건 냄새를.
아, 와.
까망베르. 야, 분위기 뭐, 와, 이거 뭐 황태자 뭐 이분이 거의 뭐 지금 이 프랑스의 이 맛집의 그 대부라고 합니다. 엄청나신 분이에요. 야, 이거 옛날인가 보다. 천구백사십 년대. 와, 같은 건물이네. 야, 야, 분위기도 장난 아니다.
온다고 얘기하는 거 같던데? 아니요?
연락하라 그러지.
여기가 바로 그 잔다르크가 화형당한 곳이에요. 여기 십자가가 이렇게 지금 세워져 있는 겁니다. 십칠 세의 잔다르크. 와, 야, 모자이크 죽인다. 음, 잔다르크.
비둘기 앉지 말라고 저렇게 해놓은 거야.
<laughs>
치는 거랑 안 치는 거랑 어, 움직이면서 달 모양을 표시할 때.
아, 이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와, 대식이에요, 여러분들. 엄청 화려해. 와, 안 담긴다. 모네가 사랑한 바로 그곳. 여기가 지금 이 앞부분이 이 파사드라고 하는 그 성당의 앞부분이에요. 저희가 되게 굴곡이 이렇게 막 젖어 있다 보니까 햇빛이 막 비치고 막 하면서 여러 가지 모습들을 이제 모네가 보면서 그림을 그렸다라고 해요. 한 삼십여 점을 그렸다고 합니다. 모네가 어디선가 여기 서가지고 그렸을 거 아니에요, 앉아가지고. 천팔백구십사 년에 모네가 그린 거예요. 짜라란. 딱 진짜 여기를 보고서는 그린 거네요.
와. 어때 표정이?
뭐?
살아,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
아니, 그렇진 않지.
그렇지 않아? 야, 여기가 진짜 예쁘다, 여기가. 와.
들이.
파리 오늘 데이 투어 너무 좋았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루앙 투어, 루앙 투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아,
얼른 뜨세요, 먼저.
이 맛이지.
아, 너무 맛있다.
국물이 좀 없어 보이긴 하지만.
이 맛이지.
자, 이제 라면 맛있게 먹고, 아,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될 시간.
오, 저거 뭐야, 저거.
저 이제 데니를 다시 떠나보내고 우리 집으로 가고 있어요. 어쨌든 일 박 이 일 동안의 시간을 좀 같이 보냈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즐겁고.
나의 맘에 조금씩
되게 든든했지, 그치?
응.
자리 잡은 널 느낄 때면
오늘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예, 맨날 대전에서 서울에서 이렇게 한국에서만 이렇게 보다가 파리에서 보니까,
괜히 창가에 설치고 괜한 이유로 내게 연락해. 매번 같은 실수 반복해.
아, 다음에는 미국에서도 보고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이런 마음은 쓰지 않아. 끝없이 생각 빠져 허우적거릴 뿐이야.
너무 좋았다.
Why don't you make me smile? Why don't you tell me your heart? 이 순간만큼은 내게 말해줘. You're my baby. Tell me now. 이젠 매일 같은 시간 속에 나 이 자리에서.